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홍고 친구들 한 주도 잘 보내고 있나요? 중간 끝나고 또 기말을 준비해야 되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네요. 이렇게 올해는 우리가 겪어보지 못한 시간들을 함께 또 보내고 있는데요. 그만큼 또 우리가 새로운 만남들을 계속해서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7월 셋째 주나 넷째 주에는 우리가 돌아가면서 만날 날을 한번 기약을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이 일정도 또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우려가 있지만 그래도 계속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이브 방송은 아직까지는 컨텐츠를 계속 책을 읽어주는 시간으로 요약해서 나눠주는 시간으로 가지고 있는데요. 많은 친구들이 들어오긴 쉽지 않지만 그래서 시간도 좀 조정해보고 있습니다. 재미보다는 그보다 함께 조금이라도 유익한 시간을 나누고 싶어서 하는 거니까요. 우리 친구들 시간대를 9시 반으로 옮겼다는 거, 그리고 시간은 칼같이 20분 안에 끝낸다라는 거, 그래서 함께 시간을 나누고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약간 책 나눔 요약을 한번 살짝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난번 라이브 방송에서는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요. 나를 얽매고 있는 사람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기라는 용서하는 마음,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관계 가운데 처음 좋았던 시작과는 다르게 서로가 서로를 속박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우리의 노력을 많이 지불해야 하는 경우가 그런 경우입니다. 만약에 당신이 누군가에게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다면 당신은 바로 이 매인병에 해당될 겁니다. 저자의 생각으로는요, 사람들이 매인병에 대처하는 태도가 세 가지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도망을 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싸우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용서의 모델을 가장 잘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성경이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3년 동안 늘 함께 하시면서 누군가에게 매이는 감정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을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배신할 것과 의심할 것을 아시면서도 인내하고 신뢰하고 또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처럼 이 매인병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용서하시는 마음을 통해서입니다. 요한복음 13장에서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서 무릎을 꿇으시고 그들의 발을 씻어주시면서 그분의 마음을 단적으로 잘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배신할 사람의 발까지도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씻어주셨죠. 이후에 씻겨진 발로 도망할 상황에서도 제자들이 자신들의 발이 여전히 깨끗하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라셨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우리를 용서하시고요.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우리 또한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를 원하십니다.
성공적인 관계가 유지될 수 있는 것은 죄 있는 사람이 벌을 받기 때문이 아니라 죄 없는 사람이 자비를 베풀기 때문입니다. 또한 상처 입은 사람이 오히려 상처를 입힌 사람에게 용기를 주고 은혜를 입히기 때문이죠. 그 사람이 난 너를 용서한다, 난 너를 사랑한다, 함께 잘 지내보자 라고 말해주기 때문입니다. 바로 예수님처럼 말이죠. 이처럼 나를 얽매고 있는 사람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의 용서하는 마음을 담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한 주도 잘 보내시고 이 마음 붙잡고 다음 주에 만나면 좋겠습니다. 샬롬.